천구백육십사 년 서울대학교 농과대학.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도 어언 십 년. 여전히 먹을 밥이 이렇게도 부족하다니. 도시락에 까칠한 보리밥을 입혀오는 아이들만 생각하면 답은 개량에 있을 텐데. 새로운 품종 개량 기술, 한국에 적합한 벼를 과연 만들어 올 수 있을까? 아니, 기필코 만들어 와야 한다.
당시 고질적인 쌀 생산량 부족으로 정부의 혼분식 장려운동을 통해 주로 조나 보리 같은 잡곡을 먹어야 했던 대한민국 국민들. 이러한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밤낮으로 고민하던 작물 육종학자가 있었다. 바로 통일벼를 탄생시킨 허문회. 그는 식량 문제를 해결할 선진 육종학을 배우기 위해 재직 중인 서울대학교를 휴직하고 필리핀의 국제미장연구소로 과감히 떠나게 된 것이다.
제가 국제미장연구소에서 이루고자 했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열대형 벼에서 얻을 수 있는 인디카쌀 가운데 한국으로 들여올 수 있는 종을 골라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허문회의 손에 쥐어진 인디카 쌀, 소위 안남미로 알려져 열대에 적응한 벼로 각종 질병과 해충에 강하고 수확량이 높은 특징을 가졌지만 추위에 약하고 맛이 좋지 않다는 걸림돌이 있었다. 이에 허문회는 모든 인디카 쌀에 대한 연구를 끝마치고 한국에서는 절대 재배할 수 없다는 사실에 도달했고, 인디카 쌀과 우리 입맛에 친숙한 온대형 벼 자포니카 쌀을 교잡하기 위한 육종 연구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일본인 육종학자 동료들의 생각은 달랐다. 과거 인디카 쌀과 자포니카 쌀의 교잡 실험을 통해 맛과 생산 모두를 충족할 새로운 품종을 만들고자 했던 일본. 하지만 수차례 시도 끝에 실험은 실패하고 말았고, 이러한 경험으로 일본인 육종학자들은 허문회의 연구를 걱정스럽게 바라봤다. 일본인 육종학자들은 한계가 분명한 허문회의 연구를 조심스럽게 만류했고, 막다른 벽에 부딪힌 허문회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된다.
인디카와 자포니카, 유전적으로 거리가 먼 종들 간의 교잡이라 쉽지 않다지만 그렇다고 정말 정말 불가능한 일인 걸까?
그렇게 원형교잡으로 인한 잡종의 불임 현상은 계속해서 벌어졌고, 식량난을 해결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의 불씨는 점점 꺼져갔다. 사실 원형교잡은 성공한다 해도 이처럼 불임 현상이 빈번했기 때문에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애초부터 잘 시도되지 않는 기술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교배조합의 변화를 주며 연구를 거듭해오던 그때,
이번만큼은
허문회는 마침내 새로운 실험 결과와 마주하게 된다. 당시 원형교잡된 품종의 불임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경우의 교배조합을 진행하던 허문회. 그런데 놀랍게도 원형교잡으로 탄생한 잡종이 불임현상을 보일 때 또 다른 제삼의 품종과 교배시키자 불임현상이 사라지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천구백칠십일 년 허문회는 한국과 필리핀을 오가며 질 좋은 종자를 고르기 위해 실험을 반복했고, 그 과정에서 인디카종과 자포니카종이 교배된 아이알 오육팔에 국제미장연구소가 개발한 아이알 팔이 삼원 교잡되어 다수확 품종 아이알 육육칠이 탄생하게 된 것이다. 이후 수년간 연구를 거쳐 아이알 육육칠은 내비성이 높고 도복에 강하며 광합성 능력이 뛰어나 생산력이 증대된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무엇보다 우리 농민들이 시달렸던 주요 병해에 대한 저항성이 크게 향상된 품종임이 인정됐다. 드디어 식량난의 그늘 아래 대한민국에도 해가 뜨기 시작할 징조가 드리운 것이었다. 굶주리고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한 벽시가 되어줄 거야. 이름은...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주도하에 열린 아이알 육육칠 품평회와 이름짓기가 개최되었고, 그렇게 훗날 기적의 벽시라 불리게 될 통일벼가 그 얼굴을 세상에 드러냈다. 큼직한 이삭과 곧게 뻗은 잎, 작은 키와 두터운 줄기를 가진 통일벼는 새마을운동과 식량증산계획의 물결을 타고 빠르게 보급되기 시작했다. 쌀이 극도로 부족했던 위기의 상황을 넘어 이후 재래품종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량을 자랑하며 무려 삼천만 섬을 돌파. 그 엄청난 생산량에 힘입어 천구백칠십육 년 대한민국은 주곡인 쌀을 통해 처음으로 자급자족에 성공하는 시대를 맞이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듬해 통일벼는 전체 벼 재배 면적의 절반을 넘기면서 사천백칠십만 섬이라는 기념비적인 생산량을 기록하게 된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통일벼의 성공은 육종기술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되었고, 여타 작물들의 육종기술 발전과 품종 수준 향상에까지 큰 영향을 끼쳤다. 이러한 충분한 성취를 거뒀음에도 허문회는 연구를 멈추지 않았다. 그는 통일벼가 갖는 단점을 보완하고 우수한 특성만을 옮겨 새로운 기술을 통해 후속으로 통일찰벼를 내놓았고, 고고발굴 과정에 참여하기 위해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벼의 전파 경로에 대한 수많은 논문을 발표해 동북아시아의 벼 재배를 둘러싼 역사를 바로 세우기도 했다. 무엇보다 일본벼의 한반도 전래설을 지속적으로 주장하여 일본 학자들의 오류를 바로잡는 등 인류를 위한 과학기술 윤리뿐 아니라 올바른 역사의식까지 두루 갖춘 학자의 모범적 면모를 보였다. 대한민국의 오랜 굶주림과 고통스러운 가난의 역사에 마침표가 되어준 통일벼의 개발자 허문회. 우리가 이어받은 것과 새롭게 만들어 나갈 모든 것들이 작물 육종학자 허문회의 삶 속에 담겨있다.